Vlumm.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그 전에 했던 그 쉼표를 가지고 하는 연습 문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전에 설명을 드렸을 때 우리가 ghost motion이라는 걸 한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죠? 그래서 만약에 첫 번째 쉰다 그러면 1, 2, 3, 4 이렇게 한다고 했는데 이게 너무 동작이 커진다거나 매번 해야 된다고 하면 우리가 나중에 어떤 1, 2, 4, 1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쓸데없는 동작이 돼서 내가 sticking 하는 건 편하겠지만 실제 연주에서는 전혀 도움이 되질 않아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연습을 하셔야 되냐면 교재가 있으신 분들은 30페이지, 31페이지 거쳐서 나오는 건데 보시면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방식대로 그러니까 마음속으로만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굉장히 헷갈립니다. 내가 어느 손을 쳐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근데 이 연습을 꼭 해놓으셔야만 나중에 우리가 16분음표처럼 빨라졌을 때 이런 빠른 걸 칠 때 내가 어떤 손을 어떻게 쳐야 되나 이런 생각 없이 저절로 나오게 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지금 연습할 때 천천히 계속 익숙해지게 만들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때는 이런 ghost motion을 안 하고 그냥 예를 들면 2, 3, 4, 1, 2, 3. 그러니까 오른손 쉴 때 내가 속으로만 이렇게 오른손으로, 만약에 그게 너무 헷갈린다 그러면 약간만 움직이세요. 살짝만. 나만 알 수 있을 정도로 오른손 약간 힘만 주고 넘어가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익숙하게 만들어 놓으시면 템포가 빨라졌을 때도 저절로 해결되는 부분이니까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가장 중요한 건 천천히 하는 거니까 천천히 연습을 해 보세요. 저는 80 템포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 4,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네, 이런 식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연습을 해 보시고, 연습 문제는 제가 제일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중간에 틀린다 생각이 되시면 끊고 다시 또 처음부터 혼자 연습해보고, 제가 연주한 거랑 같이 한번 연습해서 같이 한 번도 안 틀리는지 이렇게 연습해 보시면 아마 내가 어느 정도 익숙하게 됐구나라는 거를 아마 체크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연습 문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